자, 이거 A랑 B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이게 너무 많이 그어졌네. 자, 이렇게 돼 있으면, 자, 여기 A가 마이너스 일, 영, 그 다음에 B가 일, 영이죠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루트 이엑스 위에 점이 t, 그거 한번 그려주실게요. 자, 이렇게 됐는데 여기 점이 위에가 t, 루트 이티 이렇게 돼 있대요. 왜냐면 얘는 y는 루트 이엑스이기 때문에. 자, 여기서 뭐 에이피 마이너스 비피 그냥 구하면 되잖아요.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에이피, 그 다음에 여기 비피. 자, 점과 점 사이에 거리 구해주면 되죠. 자, 그래서 자, x끼리 빼고 오니까 에이피는 루트를 쫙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t 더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이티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티라고 쓸게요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피. 비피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이티. 됐어요? 자, 이건데 이제 t를 무한대로 보내라네. 자, 근데 t가 지금 일 차식이죠? 맞죠? 안에도 일 차, 위에도 일 차인데, 자, 밑에 뭐라고, 뭐 생각하고서? 일이 있다 생각하고서 빼주면 되겠지? 그러면 안에 거 빼기 이거. 안에 거에다가 이 뒤에 거를 뺀 형태가 나오겠죠? 제곱 마이너스 제곱하면. 자, 그래서 이걸 써주면, 자, 분모는 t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티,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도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티. 자, 위에는 자, 뺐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서 이티 나, 앞에서는 이티 나오고 뒤에서 이티를 뺐어. 맞죠? 마이너스 이티를 빼니까 뭐가 돼요? 위에? 사티가 되는 거 알겠니? 자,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, 자, 계수비를 이제 비교해 주면 되는데, 자, 여기 계수비가 일, 일, 사. 자, 그러면 이 더하기, 아니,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사니까 이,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? 어, 자, 그래서 답은 사.